방송인들의 축제 제39회 한국방송대상 시상식, 지금부터 그 화려한 막을 올리겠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발표를 앞두고 있죠?
네, 뭐 저희들이 시상할 마지막 상이 남았습니다.
네.
장편 드라마 TV 부문 작품상입니다. 발표는 최전 씨가 해주시죠.
네. 제39회 한국방송대상 장편 드라마 TV 부문 작품상입니다. 공동수상이네요. MBC 빛과 그림자 KNN의 촌티콤 웰컴 투 가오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지역 최초 정규 편성 장편 드라마 KNN 촌티콤 웰컴 투 가오리는 시골 마을의 이야기를 건강한 웃음과 잔잔한 감동으로 풀어냈습니다. 이근호 프로듀서가 수상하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우선 제작의 토대를 마련해 주신 KNN 이만수 사장님을 비롯한 9개 지역민방 사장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역의 열악한 제작 현실 속에서 공동제작이야말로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제작의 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경영상의 어려운 점이 많으시겠지만 이 9개 민방이 함께하는 공동제작에 더 많은 투자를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감사해야 될 분들이 많은데 우선 지역의 이야기를 가지고 좋은 걸 써주신 현영은 최인환 작가, 그리고 세트장 하나 없는 현실 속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촬영 현장을 지켰던 저희 촬영 감독님과 촬영 스태프들, 그리고 너무나 죄송스럽고 적은 부끄러운 개런티에도 불구하고 연기에 대한 열정으로 기꺼이 가오리 식구가 되어주신 지역의 연극인, 그리고 지역 전문 방송인들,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의 배경이 되었던 기장군 철마면 일광면 주민 여러분, 특히 욕할매, 뚱할매, 얌전할매, 할머니 3인방, 그리고 송문기 이장님, 여러분들이 오늘의 이 기적을 만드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